대전, 세종, 충북, 충남, 대세 충청의 동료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충청의 소울메이트 충남 보령 서천 국회의원 장동혁입니다. 위기는 변화를 부르는 간절한 손짓입니다. 역사는 위기의 순간에 변화를 선택한 자만이 살아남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변화하지 않는 조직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위기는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에게 신이 내리는 선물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위기입니다. 이대로는 다음 지방선거도, 다음 대선도, 다음 총선도 승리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아깝게 패배하는 일만 반복될 것입니다. 아까운 패배, 그것이 국민의힘의 체력의 한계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충청은 국민의힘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충청은 늘 민심의 바로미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충청에서의 패배가 더욱 뼈아픕니다. 충청은 우리에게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체질을 바꾸고 체력을 키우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수 정당다운 품격과 집권 여당다운 유능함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싸우는 모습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바라는 그 변화, 팀 한동훈이 시작하겠습니다. 한동훈이, 박정훈이, 진정호가, 그리고 저 장동혁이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체질을 바꾸고 체력을 키우겠습니다. 변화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그 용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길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팀 한동훈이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함께하면 길이 됩니다. 때로는 역풍이 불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그 역풍을 순풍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그 바람을 변화의 폭풍으로 만들겠습니다. 대세 충청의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유관순 열사의 얼이 깃든 곳입니다. 충청인들은 나라의 위기에서 기꺼이 목숨을 던졌습니다. 말이 아닌 행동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충청인들의 가슴에는 뜨거운 애국심이 있습니다. 한 번 끓어오르면 꺼지지 않는 끈기와 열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팀 한동훈이 충절의 땅 충청에서 새로운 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대한민국의 심장 충청에서 보수의 심장을 재건하겠습니다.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걸 걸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보여주시는 이 함성과 열정이 그 변화를 완성시킬 것입니다. 대세 충청의 당원 동지 여러분, 팀 한동훈이 하면 국민의힘은 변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변할 것입니다. 아니, 이미 변화는 시작되었습니다. 그 변화에게 여러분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바로 팀 한동훈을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선택이 대한민국을 바꿀 것입니다. 감사합니다.